조금만 잘해라.
소리 좋다.
1807년 개화기에 태어나 어렸을 때부터 글 공부를 좋아하여 14일 전후에 사서상경도파 20세 전에 장원급제했네. 안동김씨의 본명은 김병. 어머니를 모시고 아들들의 청하다. 중국의 이태백 일본의 바쇼. 그렇다면 보여주자 대한민국 김삿갓. 백일장 가고서 조상을 욕한 죄로 하늘이 부끄러워 삿갓을 쓰고 이름도 버리고 가정도 버리고 욕심도 버리고 양반 또한 버렸네. 그로 한평생 삿갓 쓰고 삼천리방방 또 돌아다니니 사람들은 그를 보고 김삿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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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이라고 하네. 김삿갓 김삿갓 나는 좋아. 김삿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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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좋아 김삿갓. 바람 따라 구름처럼 떠 돌려 도를 닦고 시를 쓰며 산척적 수중중 구경하고 동가식 서가수 방랑하네.
선곡 너무 잘했다.
김삿갓 김삿갓 김삿갓. 너무너무 좋아 김삿갓.